안녕하십니까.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, 매일신문 황희진 기자님 기사고요. 기사 제목, 식약처 농림부 방울토마토 구토 원인은 토마틴, 덜 익어서 구토 유발이란 제목의 기사입니다. 기사 소개해드릴게요. 최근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에서 어린이들이 급식으로 방울토마토를 섭취한 후 쓴맛을 느끼고 구토, 복통 등을 겪은 식중독 사례가 잇따라 알려지며 학부모 등의 소비자들 관심이 커진 가운데, 이에 대해 식품의약품안전처와 농림축산식품부가 긴급조사에 나선 결과 그 원인이 밝혀졌습니다. 토마틴이라는 성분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30일 식약처와 농림부는 이날 충남농업기술원 등 관계기관 및 영양 독성 전문가 등과 함께 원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. 충남 논산 지역 일부 농가에서 재배한 신종 품종에서 문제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